충격. 만석 카페에서 벌어진 실화. 점심시간 카페. 여학생이 빈 테이블에 앉으려는 순간 갑자기 튀어나온 중년 남성이 고함친다. 야, 거기 내 자리야. 당장 비켜. 여학생이 하지만 짐도 없으시고 라고 말하자 남성은 더욱 격분한다. 내가 30분 전부터 여기 있었어. 화장실 갔다 온 건데 뭘 몰라. 주변 손님들이 쳐다보기 시작하고 여학생은 울먹이며 일어선다. 그 순간 옆 테이블 청년이 벌떡 일어나 남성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간다. 남성이 뭐야 너도 끼어들지 마 라고 소리치자 청년이 냉정하게 한마디 날린다. 손님 방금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한 잔, 진상 두 잔 나왔습니다. 계산은 제가 해드릴게요. 남성이 뭔 소리야 이 새끼가 라며 화를 내자 청년이 귓속말로 치명타를 날린다. 저 매니저고요. 지금 CCTV 다 찍히고 있어요. 영업방해로 신고할까요? 남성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다. 아, 아니 그게. 청년이 다시 한번 못 박는다. 30분 전부터 계셨다고요? 그럼 CCTV 한번 확인해볼까요? 결국 대꿀멍한 남성이 꼬리 내리고 도망치듯 카페를 나간다. 청년은 여학생에게 따뜻한 음료를 건네며 윙크한다. 진상 퇴치 완료. 편하게 계세요. 카페 전체의 박수가 터져나오고 여학생은 감동의 눈물을 흘린다. 이게 바로 진짜 매니저의 클래스다.